오늘 휴가 나오셨어요? 아니, 네? 휴가 나오셨고 휴가 안 나오셨어요?
아니, 군인분들 꽤 많이 계세요. 저게 뭐 휴가? 휴가!
아, 휴가? 휴가 나왔는데 에이핑크 보러 왔어요? 아, 휴가 진짜 잘 썼다 오늘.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저희 에이핑크가 4월 19일 데뷔 기념으로 Tap Clap이라는 노래를 발매했었는데 에이핑크의 Tap Clap 집에 오늘 돌아가시면서 한 번씩 들어주실 거예요? 약속! 아, 약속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다음 곡 Love 들려드릴게요.
수없이 마주치는 사람들 속에서 저도 잊혀져가겠죠. 그래도 가끔 그때 생각에 여전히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요? 좋아요.
네, 그러면 마지막 곡은 어떤가요?
Remember.
이제 날이 더워지니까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것 같은데 아쉽게도 Remember가 아니에요. 대신에 그만큼 저희 또 부안에 불러주시면 그때 Remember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 이제 진짜 마지막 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너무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굉장히 또 많은 즐거운 그런 축제가 준비가 많이 되어 있다고 들었는데 축제 마지막까지 재밌게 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핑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Hey, 느낌이 또 이상한 걸 줘. 나를 위해 준다는 말이 시간은 두려워. 너무 참 잘 맞았어. 하루하루 변했던 느낌 그대로 비춰진 모습 다 들킬까봐 겁나. 너는 내가 몰라. 걱정 마 baby I'm so fine. 아니야 아무렇지 않아 괜찮아. 내 맘은 동그라동그라 누구보다 차가워. 네가 떠난 거야 잘 됐다 점점점. Bye bye baby 널 주지 않아 눈물 흘리지 않아. 벌써 다 끝나버린 내 맘은
시간이 정말 모든 걸 지워준다 해도 Someday 나 그렇게 된대도. 내 맘은 덩덩덩덩. 거짓말 같다고 말하지 마. 내 맘은 덩덩덩덩.